오늘은 어, 트랜지션, 백스윙을 잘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다운스윙 때 팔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우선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저희가 혹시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나고 있다라면 실질적으로 팔을 잘 못 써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운스윙이 들어올 때 저희가 현재 top 포지션에서 팔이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어깨가 회전하게 된다라면은 약간의 이 샌드백 자체가 이런 식으로 회전이 걸려서 나가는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저희의 이미지에는 다운스윙 때 팔이 아래로 떨어지면서 이 임팩트백을 이런 식으로 때릴 수 있다라는 이미지를 주셔야 되는데, 이 부분을 조금 더 스윙에 적합하게 말씀을 드려보면요. 어드레스를 하시게 되면 이 오른쪽 팔꿈치는 저희 허리, 이 벨트 버클과 굉장히 가까운 지점에 공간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오른쪽 팔꿈치가 이쪽 부분과 가까운 상태에서 팔을 항상 분리시켜서 올라가 주셔야 돼요. 이 오른쪽 팔꿈치가 이 몸과 벨트 부분에서 떨어져서 위쪽으로 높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 저희가 같은 방향으로 같이 진행이 된다라면 오른쪽 팔꿈치와 이쪽 공간이 함께 같이 가까워지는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되면은 팔을 떨어뜨리기 조금 적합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다시 한번 팔꿈치가 몸과 분리돼서 위로 올라간다. 그래서 가슴 높이까지 팔꿈치가 올라오게 되고, 이때 다운스윙, 트랜지션 전환 때는 팔꿈치가 다시 오른쪽 벨트 부분으로 가까워진다라고 생각하시고 팔을 내주셔야 먼저 회전이 선행되지 않고 그럼으로써 슬라이스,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은 방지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실 때는 이러한 스틱을 이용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데요. 스틱을 잡으신 상태에서 팔꿈치가 위로 올라가고 다시 한번 아래쪽 벨트, 허리 부분과 가까워지겠다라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이러한 움직임을 통해서 먼저 회전하고 싶어하는 몸의 학습을 올바르게 팔을 내려주는, 발사시켜주는, 폭발력을 내주는 이러한 다운스윙으로 바꾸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스틱이 없으신 분들은 클럽을 뒤로 잡으신 상태에서 팔꿈치 위치 확인하시고 항상 높아진다. 그리고 내려주는 연습을 이, 삼 회 정도 해주시면 좋은데, 이때 조금 더 비거리를 내기 위한 파워가 나오는 동작은 이 하체가 회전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움직임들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하체를 쓰지 않고 팔만 내리기보다는 하체를 제자리로 선행시키면서 팔을 이, 삼 회 정도 해보신 다음에 스윙을 하신다라면 충분히 더 강한 파워를 낼 수 있는 다운스윙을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스윙하시기 전에 이, 삼 회 정도 팔꿈치가 가슴과 분리돼서 높아지는 느낌, 그리고 다시 벨트와 가까워지는 위치를 하체와 함께 꼭 연습하신 다음에 스윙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구질과 비거리 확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레슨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